Falling one too many times. Feeling like it never ends. Back again, square one.
<clears throat>
중민이다.
하이로. 아 진짜 방풀하는 새끼들 진짜 나가 죽었으면 좋겠다. 삐롱스나 지하 패스까지.
이게 또 방풀인가요?
B롱으로 안 오면 안 돼, 형들. 그냥 계단만 봐줄래? B롱 봐야 될 것 같아, 형들. B롱사 필. 아니 B롱사 필! 아 이걸 계속 오네? B스나 씨발 족박 같나 진짜 개새끼가. 아 보톡이 렉 걸렸네 이제? 바이스토클 여기 있다 씨.
너무한.
센 못한다, 센 못한다. 아니 진짜 뭔데 진짜.
포대위 포대위.
센부 좀, 센부 좀 할령 센부 좀. 유턴 좋았다. 센 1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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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자포
대신 하겠는데?
1자포 하나 더.
일자폭 하나 더.
에이. 아 진짜 저 진짜. 뭐야 저거 성근형 찐이야? 저 찐이었네?
아 뭐야?
아 뭐야 신봉.
프로 게임하는 야.
시작 1kill 100개 하긴! 한판 도전!
공에이 도샤. 야야야야.
아 조용해봐, 집중해봐 얘들아, 집중해봐 진짜 이기자. 집중해봐. 집중해봐!
어.
종타가!
아니 포기.
<laughs> 형들 씨발 생각 좀 해봐.
보고 싶어. First kill!
내리막 자질 내리막 자질.
이 먹었어요, 형들. 지하. 잘못 봤나?
먼저 해볼게.
지하. 지하, 지하.
어, 보여주나 형 이거?
보여줄게. 섹샷.
Headshot.
완점프.
야, 설해 설 한 명 한 명 설해봐.
설 먹어, 설 먹어. 나이스.
나이스.
형도 화이팅. 아, 이거
삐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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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뚤. 아. 와, 근데 신봉이는 진짜 못한다. 뭐야 저거.
이게 뭐야?
아, 또 슉맨.
나이스! 역전 가자, 얘들아.
어, 같이 가자. 에이클 설할게.
야, 있어, 있어.
뭐야?
아니,
아. 어.
울배 지르겠다.
아 씨발 언더
어디 브리핑. 형 B 가자, 형 B 가자.
저건더.
아, 알았어. 아, 센포 갔다. 안 먹었나 본데? 형, 센 질러볼래, 그냥? 다시 안 돼? 형들?
봤어.
어, 안돼 형 화이팅.
Headshot.
아!
저 말이
에이, 이제 하나 왔겠다. 이제 하나.
로비, 로비, 로비. 와, 이게.
거 잡으면 A 없어. 거 잡으면 A 없어.
아니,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진짜. 아, 세발권 존나 못 쏘네, 오늘 진짜.
의자. 친구야. 언더 열어줘.
야! 아!
야, 질렀다.
분위기가 완전
아.
야, 로게인, 로게인, 로게인.
<laughs>
형들 저 B 혼자예요. B쇼방만 먹으면
성공!
대방 보고 있어요.
뭐야? 뭐야, 이 새끼.
나이스.
라스트 살방인가 보다.
내가 할게, 형들 기다려봐.
쌀포대 안 보여요. 쌀포대 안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어, 형!
아, 쌀방!
Revenge shot.
지른다.
뭐해?
형, 나 신발장 좀 올려주라.
비쌌다. 쌀포. 쌀포, 쌀포. 잡아줄게. 깜찍한 친구 기다려. 형 왔어?
형 B 혼자야.
서프라이즈!
계단 다운.
베란다 있나 보다. 예, 베란다 같은데?
와짝 부추자 빼샤! 그란다? 얘 나올 거 같던데 뭔가?
어디 갈래? B 갈래?
이런?
나 집에서 총 쏜다.
이거 계산 폭 나온다.
설디 형들 설디포 깔지 않은 사람.
어, 없어 없어. 내가 깠어.
그래? A 설디포 맞아? 이거 형들 쇼빵 인보에서 그거 쇼빵 작업해봐. 내가 롱 찍게. 쇼빵 앞에 앉아봐.
와줘, 형.
쇼빵만 열어봐. 앞에 가운데 앉아야 돼. 가운데 형.
내가 앉아줘?
가운데 가운데. 어. 아야 그렇게 앉으면 오빵인데 보이는데? 어.
여기?
쭉쭉 가자. 집디스나 집디사 같은데?
뭐야? 어디야?
집디스나.
아, B쇼방도 있다.
숏.
어.
계산 지르겠다.
집뒤, 집뒤.
오케이.
형 오른쪽 째는 중 오른쪽 줄게.
P40.
B쇼방에 집 뒤에 중길 왔다. B쇼방 나온다.
야 B셋인가봐. B셋이야 형. A 가자. A 셋 A 셋 A B 셋 B 셋 B 셋 A 가봐 A 가봐.
나이스. P40 있다, 라플.
A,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아니야, A 하나 있을걸?
A 설해줘.
A 하나 있...
A 있다고?
B 둘밖에 안 찍혔어, 사실.
점프 안 맞는데?
나이스.
설할게. A 설할게.
네, 라플 P40이야. 에롱 모르고 개구방 사운드.
형 내 앞에.
M.
뭐야 얘.
대문까지.
조금 너 다시 만나자.
그래요.
Bomb has been defused.
얘 맞나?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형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형님들.
오케이.
네.
오케이.
이런 째줄게 계속.
네.
아. 제가 할게요.
You're a superhero.